예, 그 틀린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이 어디의 말씀이냐면은 마태복음 23장 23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3장 23절에 있는 말씀을 이제 준비를 했어요. 제가 받들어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한 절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 전혜연 목사님의 전화를 받고 저는 이제 어디에 가더라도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는 서지 않겠다 생각을 했어요. 절대 서지 않고 하나님이 목회를 하라면 돈 주고 하라 해도 저는 이제는 목회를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런데 오늘 이제 선거는 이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서라 시켰다고 하길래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제 섰습니다. 막 전화로 저는 절대로 안 해요, 못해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이제 단에 섰는데요. 이제 전화를 받고 이제 우리 장로님과 이제 낮에는 일을 보고 저녁에 이제 제가 이제 책상을 놓고 이제 거기에 성경책을 놓고 이렇게 말씀들 보는 그 자리에 딱 앉는데, 앉는 동시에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라는 이제 그런 감동을 줬어요.
아멘.
그래서 이제 어디에 있는지 모르잖아요.
아멘.
저는 무식해가지고 성경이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고 여기에 담아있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하라 저것도 하라 이것도 하라 저것도 하라 그래. 그래서 이제 인터넷을 항상 저는 그렇게 말씀을 주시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을 쳐봐요. 그러면은 이것도 하라 저것도 하라 이렇게 쳐도 이 말씀이 딱 나와요. 거기에 맞는 말씀이 딱 나왔는데 그 말씀이 어디냐? 바로 이 말씀이에요. 예, 여기 나왔잖아요. 너희가 박하, 회향, 근처 십일조는 들이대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그래서 제목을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지니라 라고 제목을 잡으려다가 말씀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특이하게 이렇게 제목을 잡습니다. 조금 좀 이렇게 과격적이게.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이렇게 이제 <laughs> 제목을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말씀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저는 처음부터 목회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제가 은혜를 딱 받을 때 빌립보서 3장 14절인가요? 13절?
4장 13절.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제가 한 나이로는 중학교 한 1, 2학년 때인가 봐요. 저는 학교를 안 다녔기 때문에 이제 그때 하나님께서 다른 학생들은 저는 말씀이 이제 조금 앞뒤시 없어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이제 그 속에서 은혜 받을 <laughs> 말씀 이렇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게 이제 그때 다른 학생들은 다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에 이제 교회에서 이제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저는 학교를 안 다니는 상태에서 그 나이 또래이기 때문에 거기서 함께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을 딱 주셨어요. 그 당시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저는 성격이 남의 앞에서 말을 못해요. 말도 하지 못해. 이제 성격이 내 성격이고 너무 소심해요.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남한테 말을 잘 못하지, 남의 앞에서 말하면 눈물이 먼저 나오지, 이렇게 소심하고 아주 내 성격인 성격이었는데 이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말씀을 그 당시에 말씀이 읽는데 말씀이 너무 막 이렇게 그렇잖아요. 막 꿀보다 꿀소금이다 달다는 말씀이 이제 그 어렸을 때 그때 이제 그러한 그 느낌을 이제 받으면서 말씀을 읽었고, 이러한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께 늘 부끄러운 거는 뭐냐면은 이 말씀을 생각하면은 안 해요 못해요 소리를 하면은 안 돼요. 하면은 안 되는데도 그렇게 말이 나와요. 저희 엄마한테도 저는 어려서부터 안 해요 못해요 소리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한번 딱 부딪혀서 아주 우리 엄마가 기절할 정도로 센 말을 해가지고 우리 엄마가 이거 두르고 일주일인가 그냥 자빠져 누워 계셨어요. <laughs> 우리 아버지는 저한테 막 사정해가지고 엄마한테 빌으라고 해도 저는 안 빌었어요. 이 정도로 성격이 강하고
어.
확실하고 이런 성격이에요.
아멘. 어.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이제 목회를 하게 해서 절대로 안 한다고 못 한다고 목사 안수도 안 한다고 못 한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목회를 하게 했었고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래요. 그 말씀을 <laughs> 저기 못해야 되는데 저는 말씀을 딱 읽으면은 이제 막 말씀 있잖아요. 말씀을 딱 읽으면은 거기에서 말씀이 그래서 저는 설교가 길지를 못해요. 이 말씀을 딱 읽으면은 거기에서 이제 머리에가 설교가 딱 잡혀져 버려요. 간단하고 간단하게. 그래서 막 붙이고 막 이렇게를 못해요. 원래 처음 받는 은혜가 그런 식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설교를 길게 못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막 여기서 찾고 이 말씀을 이렇게 붙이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막 그렇게를 잘 못해요. 조금씩은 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제 스타일이 그렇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딱 목회를 하는데 우리 성도들한테 늘 그랬어요. 여러분들에게 저는 절대 누구를 들어라, 누구를 향해서 절대 말씀을 준비를 안 했습니다. 2년 8개월을 나는 누구 성도에게 이 말씀을 꼭 들려줘야지, 이 말씀을 꼭 저 사람이 들어야 돼, 이런 식으로 설교를 준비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주시는 단어가 딱 있어요. 단어가 딱 있으면 그 단어 속에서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 이제 설교가 잡혀져요. 설교가 잡혀지고 오늘같이 이렇게 이제 말씀이 딱 떠올라요. 그러면 그 말씀을 주시면은 그 말씀을 찾아서 설교를 준비했고 그렇게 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왜 주실까? 저는 설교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 교회에서 또 목사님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뭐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막 고민도 좀 했었잖아요. 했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제 저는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이제 성도들에게도 그런 말씀을 늘 했었어요. 뭐라고 하냐면, 나는 여러분들을 사랑 못해요. 사랑한다 해도 저는 어디에다가 메시지를 보내도 사랑합니다 소리를 못해요. 제가 진정한 그러한 사랑이 없기 때문에 누구를 사랑을 그렇게 안 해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 못합니다. 이만큼밖에 못하지 이렇게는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무한히 사랑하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나도 잘 아셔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전할지 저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에게 주실 말씀을 준비해서 주시기 때문에 내 말이 아닌 말씀으로 저는 전합니다. 이제 이렇게 해요. 뭐 교훈도 되고 또 세상적인 말도 이렇게 들어오겠지만 이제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저 성도들 사랑도 못하고 저 성도들의 모든 사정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주실 말씀을 주십시오. 하나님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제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성령의 나팔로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만 써주세요. 그렇게 항상 저는 준비하는 마음이에요. 기도도 마찬가지고 대표 기도도 마찬가지고 무엇을 하든 간에 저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도구밖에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구로만 써주세요. 나 같은 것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내 마음도 생각도 뜻도 모든 형편 사정도 하나님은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저를 써주십시오. 그렇게 마음을 갖고 항상 그 자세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와서 저는 이제 평신도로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저는 그냥 목사라는 그 명분을 떼버리고 평신도의 심정을 가지고 와서 주의 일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왔어요. 와서 보니 사람들은 그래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이제 목사도 기고 손도 하나 없는데 뭘 그렇게 하려고 하냐고 좀 가만히 있으라고 그래요. 저를 보고. 그러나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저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그 사랑과 은혜가 지금은 다 이렇게 시들어 버렸어요. 저는 그 은혜 안에 살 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뭘 자랑할 것이 있고 뭘 내세울 것이 있고 뭘 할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믿음, 은혜, 달란트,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는 충성하겠습니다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오곤 하거든요. 그래서 누가 뭐라 해도 잘난 척 한다고 <laughs> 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잘난 척 하고 싶지도 않고 막 내세우고 싶지도 않고 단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에게 강조한 것이 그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 앞에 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하게 하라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행해야 된다. 사람이기 때문에 잘못도 할 수 있고 실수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세가 된다면은 우리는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 말씀 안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담대함도 생기고 할 수 있다면 실수도 잘못도 죄도 덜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전에는 더 실수했고 더 잘못했고 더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오늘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선 정신을 가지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 오늘 말씀이 23장 전체가 그래요.
아멘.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잖아요.
아멘.
직접 하시는 말씀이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랍니다. 이 사람들이 안 믿는 이방인들이 아니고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목사, 장로, 권사, 집사, 권찰, 성도입니다.
아멘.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아멘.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들이 쉽게 하고 싶은 것, 편한 것, 기분 좋은 것, 이거는 것으로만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충성한다 하지 말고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라. 여기 성경 나오는 뭐예요? 박하, 회향, 근채는 박하 아니 저기 무슨 과에 들어가냐면은 그 허브과에 들어간다고 그래요. 제가 이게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더니 허브과인데 식물이고 그 아주 그 향이 진해가지고 예루살렘 그 지방이나 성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것들이 참 흔하답니다. 지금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우리 한국에도 이렇게 들어와서 이게 뭐 향신료로도 이렇게 쓰고 그러는데 너무 흔하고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거, 쉽고 편하게 할 수 있고 흔하니 하나님 앞에 그런 거는 그냥 마음껏 마음껏 편하게 드리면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박하, 근채, 회향 그 쉽고 좋은 것만 하지 말고 힘들고 어려워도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함께 지켜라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다 보면은 힘든 일도 참 많아요. 기분 나쁘고 화도 나고 짜증도 나고 더러워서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참 많아요. 예수 믿다 보면은. 그러나 우리는 사람을 보고 믿는 것도 아니고 사람 앞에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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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잘났든 못났든 높고 낮든 많이 배웠고 적게 배웠고 있고 없고 떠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셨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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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목사라고 높은 자리에서 교만 떨고 잘난 체하고 있으라는 목사님들이 아니고 평신도라고 해서 너 죽도록 충성해야 되라고 하신 말씀도 아니에요.
아멘. 아멘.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종입니다.
아멘.
일꾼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분량대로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해야 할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 자들로서 정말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까지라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꼭 있어야 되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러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아멘.
제가 <laughs> 감히 말씀을 전하게 됐는데요. 저는 어려서부터 유치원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유치원 때 몇 살인지도 저는 몰라요.
아멘.
우리 오빠가 예수, 교회 다닌다고 빗자루 들고 쫓아다니고 예수 믿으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예수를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막 그랬거든요. 너무 가난하게 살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속에서도 그렇게 교회를 다녔어요.
아멘. 아멘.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 청소를 이렇게 했습니다.
아멘.
지금도 그 사명이 <laughs> 지금까지 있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우리 교회 이제 여전도사님이 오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행자였어요.
응.
호적 이름이 형자인데 행자라고 불렀어요. 행자야, 너 우리 토요일 날 항상 2시면 우리 교회 청소하자. 그때는 토요일이면 일찍 끝나잖아요.
응.
그때부터 청소한 게 지금까지 청소예요. 교회 청소를.
아,
하나님이
아멘.
봉사, 아주 주방이든 교회 일이든 봉사는 내 일이다 라고 어려서부터 봉사를 했는데 하나님이 손을 딱 가져가 버렸잖아요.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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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을 딱 가져가 버렸는데
참,
가져가 버렸으면은 일을 안 해야 되잖아요.
어,
일을 안 하고 좀 다른 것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간 데마다 일이 있어요.
음,
아주 준비돼 갖고 있어요. 일이 준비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그랬어요.
아멘.
시골교회 섬길 때 하나님, 이렇게 일을 시켜 먹으려면 내 손을 왜 가져갔어요?
음, 음,
그래서요. 왜 내 손을 왜 가져갔어요? 그냥 놔두고 시켜 먹지 왜 손을 가져가가지고 <laughs> 힘들어요.
주여,
이런 적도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제가 2005년도 10월 27일 콤바인 벼를 베다가 들고서 넣다가 이제 손까지 넣어버려가지고 이제 잘렸잖아요.
주여, 주여.
하나님께서 제가 그랬어요. 그 전에 하나님이 그 당시에는 이제 기도 생활을 한참 했을 때니까 기도 중에 이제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생전 해보지도 듣도 보지도 못한 기도를 하나님이 주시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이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이 막으시는 일을 사람이 할 수가 없다.
아멘.
이 기도가 3번 나왔어요.
아멘. 주여
아침 저녁으로 늘 기도하는데 그래서 손이 딱 나가고 나서 딱 봤네.
음, 아유,
내 손이 없어졌네.
아이고, 아,
이렇게 이제 끝난 거예요. 그리고 피가 쫙 흐르니까 저기에 새참 때 먹었던 음료수가 보여요. 저는 그런 상황에도 뭐 정신을 잃거나 워낙 강하거든요. 제가 성격도 강하고 정신도 강해가지고
어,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달라 해서 마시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 감사해요.
음,
손이 잘렸다고 불평할 이유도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내가 뭐라고 하겠냐고.
주여, 어,
그래서 감사. 지금까지도 원망이나 불평이나 좌절이 없어요.
음,
주여
단지 감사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음, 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역사하심만 바라보고 이제 뭐 가다가 뭐 쓰러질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이 불평할 때도 있고 원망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이렇게 나아가는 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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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일도 있었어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그런 것이 제게는 너무 별로 이렇게 다가오지 않아요.
음, 음,
이렇게 이런 일을 당했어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이런 게 별로 와닿지도 않고 막 그러는데 어느 날 이제 저녁에 이제 책상 앞에서 기도 중에 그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그러면서 이제 그 가사 속에 주님이 하실 일에 그 계획 뭐 그런 가사가 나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하실 일, 하나님의 그 뜻, 섭리, 그 일에 대해서 더 감사가 되고, 우리 석영 목사님은 언제 한번 그런 소리를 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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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 성질에 저기에 저 손까지 안 가져갔으면 <laughs> 어떻게 될까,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농담을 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이제 단에 세워주셨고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이러한 은혜도 주셨고 감히 이렇게 또 우리 목사님들 앞에서 우리 장로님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이러한 시간을 주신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두 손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또 어떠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할지 모르겠지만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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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주여. 음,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이제 마태복음을 지금 이제 읽고 지금 계속 나오는데 그런 말씀이 있어요.
아멘, 아멘,
6장 1절로 4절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봉사를 하잖아요.
아멘, 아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그리고 오른손이 하는 거 왼손이 모르게.
아멘, 아멘, 아멘.
예, 저는 이 말씀이 아니 오른손이 하는데 왼손이 왜 몰라? 당연히 알지. 붙어갖고 있는데. <laughs> 참 묘하네. 이제 막 그랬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말씀 읽으면서 이제 막 생각을 했어요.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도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오른손이 하는데 왼손이 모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위에 말씀에 보면은 교만하지 말고 잘난 체하지 말고 자랑하지 말고 그냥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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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한 듯 안 한 듯 있는 듯 없는 듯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우리의 모습이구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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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말씀과 이게 그렇습니다.
아멘. 음,
그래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버리지 말고 악은 버리되 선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선을 우리가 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음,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멘.
아멘.
이 교회는 참 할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아멘.
외부로도 그렇고 또 안으로도 그렇고, 예, 그래서 기도나 모든 면에 많은 일들이 준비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아멘.
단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우리 협동 목사님 두 분께서 너무나도 애를 쓰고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데, 제가 이렇게 이곳에 올리라 생각을 못 했잖아요.
아멘. 주여.
우리 저쪽 지금도 이제 그쪽에 일을 맡고 있는데요. 그쪽 교회에서는 지금도 아주 배가 아파 죽으려고 그러고 <laughs> 기가 막혀 죽으려고 그래요. 기가 막혀 죽으려고 그래요. 기회만 있으면 시시탐탐 지금 겨루고 <laughs> 있는 데를 놔두고 하나님이 이곳을 보내주신 거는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어, 아멘.
아멘.
보내주셨죠. 그래서 감사하고, 이제 있는 동안은 감사하고, 어느 순간에 하나님 어떻게 하실지 모르잖아요.
아멘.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있는 동안은 하나님이 보내신 뜻에 합당하게 믿음으로 우리가 합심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과 중심 속에 오직 예수님이 주인 되심을 믿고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아멘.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합당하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아멘.